여기서 한두 가지 짚어보자면 뭐 개인, 집단, 지역사회는 뭐 여러분 기본적으로 충분히 이미 익숙해 있을 것 같고요. 자, 능력을 향상하거나 회복한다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구분해서 염두에 두실 필요가 있겠습니다. 물론 뭐 굉장히 기본적인 개념입니다만, 예를 들어서 부부 상담을 한다고 했을 때 지금 이혼 위기에 있는 부부 상담을 한다고 했을 때 이 향상에 일단 이 경우는 회복의 의미에 해당이 됩니다. 그러니까 지금 이혼 위기에 갈등이 있기 때문에 이 문제를 해결하고 원래의 좋은 관계로 회복하자는 것. 이것이 이제 이혼 위기에 부부 상담에 해당이 된다면, 향상이라는 것은 더 좋은 관계, 부부 상담을 하는데 지금 이혼 위기 이런 거 없습니다. 지금도 굉장히 사이가 좋아요. 부부 생활 참 좋은데 지금보다 더 좋게 하기 위한 그런 목적의 사회복지 실천을 이제 향상이라고 표현을 한 겁니다. 사회 기능을 발휘하기 위해서 능력을 향상하거나 회복하거나, 그러니까 지금보다 더 좋게 하거나 또는 지금에 이미 문제가 있다면 이 문제를 해결하고 기능을 회복하는 것의 의미라고 볼 수 있겠고요. 자, 이들이 자신의 목표에 맞는 사회 조건을 조성하도록 원조하는 전문 활동이다인데요. 자, 여러분 기억해야 될 단어 중에 하나입니다. 조성. 사회복지사의 역할 중에 대개는 번호가 붙여져 있지는 않습니다만 순서 1, 2, 3, 4 순서가 있지는 않습니다만 대개 대부분의 교재에 첫 번째로 나오는 게 사회복지사의 역할 중에 하나가 조성자입니다. 영어로는 enabler인데요. 자, 이 문장을 잘 보시면 이들이 클라이언트입니다. 물론 이 클라이언트가 개인만 의미하는 것이 아니겠고 집단, 지역사회, 가족을 다 의미하는 건데요. 이들이 클라이언트가 자신의 목표에 알맞은 사회 조건을 조성, 만들도록 원조하는 것이어서 이 주체가 다릅니다. 자, 여기서 조성의 주체는 누구냐 하면 클라이언트가 조성하는 거고요. 원조의 주체는 사회복지사가, 클라이언트와 사회복지사의 약자입니다. 자, 사회 조건을 조성하는 걸 사회복지사가 해주는 것이 아니라 클라이언트가 자신의 목표에 알맞는 사회 조건을 사회복지사가 만들어주는 게 아니라 만드는 것의 주체는 클라이언트여야 바람직하다는 겁니다. 물론 이제 실제로는 이걸 딱 구분하기 어렵습니다만 우리는 지금 시험을 대비하고 있는 관점에서 구분하자면 조성의 주체는 클라이언트가 스스로 하는 겁니다. 자신의 삶의 조건을 향상시키는 건 스스로 하는 건데요. 그 스스로 하는 과정을 돕는 것, 사회복지사는 옆에서 돕는 겁니다. 만들어주는 것이 아니라. 자, 그래서 사회복지사 역할 중에 조성자가 영어로 enabler인데요. 여기도 able 할 수 있도록 만들어준다인 건데요.
Able의 주체는 클라이언트고요. Able 할 수 있도록 옆에서 돕는 것, 그게 사회복지사의 역할이라고 할 수 있어서 여러분이 문장을 보실 때 꼼꼼하게 구분을 해서 보시는 것이 필요할 수 있겠습니다.